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삼영에스앤씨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틀 연속 상한가 쾌거를 이뤄내고 있습니다. 주말 앞두고 주가가 가파르게 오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아, 이거 다음 주에도 오를까? 아, 다음 주에 훅 떨어지면 어떡하지? 그럼 내가 지금 매도를 해놔야 되나? 아니, 근데 내가 지금 매도했다가 다음 주에 더 오르면 어떡하지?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갈수록 이게 욕심이 생기다 보니까 더 우리 주주님들이 갈팡질팡 하신단 말이에요. 확실히 주가가 이렇게 아무리 오르면 뭐합니까? 여러분이 매도 타점 똑바로 제대로 못 잡으면 이거 여러분의 돈이 될 수가 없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그 타점을 좀 정확하게 알고 싶어서 영상 클릭하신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여러분이 주말 동안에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매매 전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삼영에스앤씨가 가지고 있는 호재, 캐시카우, 뉴스 기사 한번 총정리 팩트체크해 드릴 거고요. 수급에 따른 주가 동향도 한번 브리핑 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사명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투방 찌라시 있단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알 수 있는 증권가 빅데이터, 긴급 매매 전략, 특히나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와 같은 차트 이슈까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 하시는 거 알아요. 문자로 편하게 부담 없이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뭐 여러 가지 고민사항들, 궁금증들이 있어서 제 영상 찾아오셨을 텐데 놀러 오신 만큼 우리 주주님들 남부럽지 않은 정보로 챙겨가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번 달도 추천 종목 챙겨 가셔야죠. 사실 사월 한 달 동안 우리 주주님들 수익보다는 손해를 더 많이 본 마음고생한 달이었을 거예요. 그런 시간을 딛고 새롭게 가정의 달에는 선물 같은 수익 가져가시라고 오월 최적의 추천 종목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거 하나만 알면 우리 주주님들 적어도 오월 달 주식장에서 손가락 빨 일은 없겠다 싶을 정도로 전망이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한 가지 종목 깔끔하게 한번 추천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사실 그래요. 리스크 없이 많은 돈을 번다. 사실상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딱 십만 원만 넣어놓고 백억 원을 벌기를 바랄 수는 없잖아요. 자, 그렇다고 high risk high return, 내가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넣어놓고 일억 원, 이억 원 벌기를 바란다. 그렇게 큰 목돈을 과감하게 그냥 버렸다 생각하고 없는 돈 셈치고 넣어놓을 수 있는 그런 과감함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사실 많이 없어요. 결국에 지금 제 영상을 찾아오신 우리 개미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거, 모두가 그걸 바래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투자를 하고 내가 기분 좋을 만한 수익을 안전하게 보는 거, 그게 우리 주주님들이 주식에서 바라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런데 내가 감당할 만한 시드머니를 넣어놓고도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손해만 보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아, 나는 주식에서 한 번도 돈을 제대로 벌어본 적이 없어. 답답해 죽겠고 남들은 다 주식으로 수익 번다는데 나만 왜 이래? 하면서 마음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 기회에 주식에서 돈 버는 맛을 한번 들여보시라고 추천 종목 제가 코칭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 종목 살짝 한번 스포를 해드리자면 올 상반기 오월에서 유월 요 사이에 최소 다섯 배 상승 시나리오, 오백 퍼센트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는 성장주가 되겠고요. 가장 중요한 거, 이제 막 매물대가 형성되기 시작했어요. 지금 여러분이 진입을 하면 최소한의 변수로 안전하게 노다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시나리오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단물 다 빠진 테마 아니야. 우리가 그냥 개나 소나 다 아는 뭐 에이아이 반도체, 뭐 리튬, 이차전지 모두가 다 이미 먹고 떨어져 나간 단물 다 빠진 테마가 아니라 미공개 신규 테마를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만의 수익으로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우리 주주님들 처음 딱 받아봤을 때는 다 이렇게 바닥 구간만 기어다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시고 에게 아니 최비서님 추천 종목이라고 주셨는데 지금 이렇게 바닥 구간을 기어다니는 종목을 주시면 어떡합니까? 라고 저한테 따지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바닥 구간에 있을 때 매집을 해야 돈을 벌죠. 이미 올라가기 시작하면 늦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사실 그걸 좀 모르셔. 이미 반응이 오고 나면 늦는다니까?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똑똑하게 매집을 해놔야 이때 수익 구간을 보죠. 보세요. 이런 구간에서부터 거래량 막 터져주는 거 보이시죠? 이때부터 세력의 저점 매집은 시작이 되는 거고요. 개미들이 소외주라고 외면하기 시작할 때쯤에 슈팅 치면서 통수 치는 게 세력 시나리오잖아. 여러분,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미 물량까지 붙기 시작하면서 올라갈 때 그때 알면 늦어요. 여기서 어영부영 들어가 봤자 뭐하냐고. 수익 구간도 적고 물릴 확률도 너무너무 높습니다. 사실 지금 제가 예시로 드려드릴 레인보우 로보틱스 저점 대비 무려 칠백 퍼센트 올라줬고요. 알에프셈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 저점 대비 무려 얼마가 올랐어? 천오백 퍼센트, 열다섯 배가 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까지 예시로 한번 드려보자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 모멘텀 가면서도 변동성이 굉장히 컸죠. 그렇기 때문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해야 되는 거야. 왜? 여러분이 이런 데서 어영부영 올라간다는 소문 듣고 샀다고 칩시다.
이런 보합 구간 여러분 버틸 수 있으시겠어요? 절대 아니야. 소문 다 나고 나서 올라가기 시작할 때 중간중간에 꾸역꾸역 매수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중간중간 음봉 찍힐 때 손해보기 너무 좋고요. 소위 말해서 물리는 겁니다. 크리스탈 신소재 팔백 원대, 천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무려 오백에서 칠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리면 거래량이 터져줌에도 장대 양봉이 나오지 않는 바닥 구간 종목 눈으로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거거든요. 아, 이럴 때 내가 저점 매집을 해야 상승 모멘텀 제대로 올라가기 시작할 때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수익 볼 수 있는 거구나. 그걸 우리 주주님들이 좀 배워가셨으면 좋겠어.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절대 매매 강요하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한테 추천 종목을 드리는 거지, 이거 종목 드리면서 이거 무조건 사세요. 어, 안 사면 큰일 납니다. 이거 안 사면 이거 혼나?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전적으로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어요. 여러분 돈이고요. 여러분 선택이니까 뭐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나서 뭐 나는 좀 안 땡긴다, 여러 가지 좀 걱정된다, 자금이 좀 부족하다 하면 안 사도 됩니다. 그런데 혹시 이제 매수를 하실 분들이시라면 시나리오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에서 사실 수익 제대로 한 번도 못 보신 주린이 분들도 계시고, 요즘 같은 불경기에 주식장에서마저도 이리 치고 저리 치여서 손해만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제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숨통 튀었습니다. 그래도 최비서님 종목 하나만큼은 플러스 수익 보고 있습니다. 돈 자랑을 해주신단 말이야. 그럴 때마다 제가 너무너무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자랑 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추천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파일로 문자로 깔끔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줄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요즘 같은 힘든 시기에 우리 주주님들 구원해줄 수 있는 돈줄 같은 종목 한번 꼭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삼영에스앤씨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이 삼영에스앤씨에 깔려있는 호재들, 아, 이거 오월 초부터 그냥 재탕기사 나오고 있는 거다. 얘네 지금 사 년 내내 적자다. 주주배정 유상증자도 대기 중이다. 얘 이거 올라갈 종목 아니다. 라는 조금 악성 찌라시도 있어요. 물론 그 중에는 팩트도 있지만 지금 상승 모멘텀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이슈는 아닙니다. 사실 여러분, 배터리 시장이 아무리 지금 죽었다 죽었다 하지만 계속 팽창하는 사업이라는 건 변함이 없습니다. 삼영에스앤씨 고정밀 습도 측정 기술인 칠드 미러 기반의 전오점 transmitter를 세계 최초, 국내 최초도 아니야, 세계 최초로 개발을 해서 삼성 에스디아이와 같은 국내외 배터리 제조사 그리고 드라이룸 공조업체 등의 공급을 시작했습니다. 그냥 개발만 한 게 아니라 이미 상용화를 시작했어요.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 라인 교체와 함께 삼성 에스디아이의 전고체 배터리 양산 테스트 라인에도 적용을 하고 있거든요. 또한 앞으로 독일, 프랑스와 같은 유럽과 미국의 드라이룸 공조 설비 업체에 필드 테스트용 수출을 개시한 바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이 획기적이고 지속 가능한 성장 기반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삼영에스앤씨 투자 매력도와 함께 일 차 목표가가 어마어마하게 폭등하고 있어요. 요즘처럼 우리 주주님들 이렇다 할 주도주도 없고 우량주도 없고 뭔가 개별주들끼리 그냥 어영부영 싸우고 있는 얼음장에서 이 정도의 상승 재료, 이 정도의 주가, 이 정도의 거래량, 이 정도의 오브이비 차트 가져가는 종목이 있다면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로또 맞았다 생각하시고 붙잡아 가시는 게 맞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현명하게 단타 치고 빠지면서 야, 나 이때 진짜 잘 팔았다 소리 절로 나오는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제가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들 무료로 공유 드려 보도록 할게요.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이니만큼 분명히 큰 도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시시각각 변동하는 주식장 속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차트 이슈들, 매매 타점들 놓치지 않게 제가 활발하게 꾸준하게 소통하고 있습니다. 매매 전략과 더불어서 나는 실시간 정보, 크고 작은 실시간 정보도 놓치고 싶지 않다. 정보의 빈틈을 조금 더 부지런히 채우고 싶다 하신다면 한번 들어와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요즘처럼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에 우리 주주님들 아무것도 모른 채 이게 맞나 저게 맞나 모르는 문제 찍듯이 주식하지 마세요. 음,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닙니다. 어, 막말로 뭐 잃어봐야 아는 거다. 어, 주식은 잃는 것도 뭐 공부다 이런 말이 있는데 돈 버리려고 주식하는 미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특히나 물가는 오르고 내 월급은 그대로고 제이의 아이엠에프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경기가 안 좋은데 여러분이 주식에서만큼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거 좀 덜 하실 수 있게 도움드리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삼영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주식 친구 한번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